자, 이 직선이 자, 요 직선과는 수직이고 이 직선과는 평행이다 이거야. 그때 AB를 구하시오. 자, 그럼 첫 번째 수직인 경우 한번 해보자. 수직인 경우는 x에 있는 계수 곱하고 y에 있는 계수 곱해서 그대로 더한 게 0이다 이런 거야. 그래서 AB가 3이다라는 식이 하나 나오는 거지. 자, 두 번째는 자, 이 직선이 이번에 이 직선과 평행하대. 평행하니까 계수끼리 나눈 거, 계수끼리 나눈 거 같으면서 뒤에 있는, 여기 조심해야 될 거는 요 마이너스 1이 이항이 안 돼 있잖아. 그럼 이거 플러스 1은 0 이렇게 좀 바꿔주면 좋거든. 그지? 1하고 마이너스 1 얘는 같지 않은 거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자, 그래서 이 두 개를 정리를 하면 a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다. 여기 있는 거를 이제 a 더하기 b로 정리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야. 왜 이렇게 정리했냐면 물어보는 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거든. 자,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더한 거의 세제곱에 ab, a 더하기 b 공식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, a랑 b랑 더한 게 마이너스 2니까 세제곱 마이너스 8이고 3 곱하기 ab는 3이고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이렇게. 그래서 계산해 주면은 18에다가 8을 빼주니까 정답은 14번이다 이거야.